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8장 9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신들이 약속한 그 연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여러 가지로 시끄러지면서 약속한 연보가 헌금이 흐지부지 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이것을 가만히 보다 보니까 교회에 대한 문제들에 대해서 또 자신을 공격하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열심히 답변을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 교회 분위기가 어수선하고 이 약속한 연보가 흐지부지 되는 것을 바라보고 굉장한 우려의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이 약속한 그 연보를 끝까지 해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연보에 대해서 좋은 신뢰 두 가지를 보여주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약속, 처음에 가졌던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신뢰는 무엇이냐? 우리가 앞서 살펴본 대로 1절과 5절에 언급된 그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핍박과 가난한 중에 있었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예수님을 섬겨가면서 그런 환경에 지지 않고 넘치는 기쁨 가운데 풍성한 연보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적당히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의 힘에 지나도록 풍성하게 그렇게 헌금하고 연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난 중에 그들이 풍성히 연보를 할 수 있게 했었던 것은 무엇이냐? 그들의 위대함 이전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서 그들은 환난 가운데 있었지만 그 환난을 뛰어넘는 기쁨 가운데서 풍성히 헌금하고 약속한 연보를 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첫 번째 신뢰에 의해서 두 번째 신뢰를 사도 바울은 아주 헌금의 좋은 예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이냐, 신뢰로서 헌금을 풍성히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중에 헌금을 하는 것, 또 주님께 약속한 것을 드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이유보다도 우리가 연보를 풍성히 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희생을 우리가 깊이 깨달을 때 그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무엇을 공부할 때 책으로 열심히 이론을 막 배웁니다. 그리고 이거대로 해보라고 하면 기계적으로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배운 것이 있으니까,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지. 근데 그것이 자기 실생활에 완전히 깨달아져서, 아, 그래, 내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 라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는 완전히 행동이 달라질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경험하고 내가 깨달았다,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 이 음식이 맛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이 와서 뭐 음식 맛있는 게 뭐가 있냐 라고 추천해 줄 게 있느냐 라고 얘기할 때 그냥 아, 그 음식이 맛있다고 들었으니까 내가 이거 하나 추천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죠. 형식적으로. 그러나 그거 자신이 먹고 야, 정말 이렇게 맛있는 게 있는데 누구 줄 사람 없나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추천할 때는 그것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풍성한 연보를 할 수 있는 이유, 그 가운데 깊이 깨달아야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그냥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풍성히 헌금하고 연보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바울의 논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은 어떤 종류의 희생일까요? 예수님의 희생은 그의 부유하심을 버리고 가난하게 되심을 뜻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예수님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권리를 포기함으로 역설적으로 누가 혜택을 보는 것입니까? 그는 비록 가난하게 되었지만 우리가 그의 가난하심을 통해서 부요케 하심을 얻게 되었다 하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은혜를 우리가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늘 보좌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버리고 마땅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시고 모든 권세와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가운데 포기하셨습니다. 원래부터 가난하신 분이 아니지만 그의 부유하심을 마땅히 버리고 가난한 데 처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아주 큰 포기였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셨지만 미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런 인간을 섬기는 종으로 자신을 표현하시면서 심지어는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당시로서는 가장 잔인하고 굴욕적인 죽음에까지 죄가 없으신 분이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짊어지시면서 그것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것까지 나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손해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을 부요케 하셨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서 마땅히 이 세상에 오셔서 굴욕당하시는 것을 창피하지 않으셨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자기 희생을 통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희생을 통해서 죽을 수밖에 없던 상태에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가족으로 또 자녀로까지 받아들여졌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또 로마서 5장 15절 상반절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죠. 죄를 반드시 징벌하셔야 되는 속성이 있습니다. 의로우신 속성이 있는데 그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영혼, 이제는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를 받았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족이 되었다는 것은 또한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영원한 유업을 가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후사라고 이야기하죠. 죽을 죄인이 예수님의 희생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그와 함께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더불어 영광스러움을 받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도 함께 더불어 받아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부연해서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어느 때에 우리가 풍성한 연보를 할 수 있고 어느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충실히 드릴 수 있느냐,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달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매주 드리는 그 헌금 가운데 또 우리가 작정한 특별한 헌금 가운데 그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내가 받은 은혜가 참 크구나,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내가 받은 그 은혜가 참 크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매번 헌금 드릴 때마다 그 예수님의 희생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드릴 것을 하나님께 풍성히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